신도시급 단지로 기대를 모았던 둔촌주공이 청약시장에서 평균 경쟁률 오 점 사오 대 일을 기록하며 엇갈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일각에선 흥행 수준이 기대에 못 미쳤다는 진단과 함께 미계약 우려까지 나왔는데요. 하지만 분양 현장에선 높은 입지 조건을 근거로 다른 판단을 내놓고 있습니다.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.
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 사업으로 기대를 모았던 둔촌주공. 만 이천 채 규모 신도시급 아파트 단지가 분양시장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지난 구일까지 집계한 일, 이 순위 청약 결과는 오 점 사오 대 일, 약 삼천칠백여 가구 모집에 이만여 명이 도전했고 올해 서울에 나온 분양 단지 중 가장 많은 청약 수치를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총 열여섯 개 타입 중 네 개 타입은 순위 내 청약 마감에 실패했습니다. 투기 과열지구에 적용되는 청약 경쟁률 육 대 일 기준선을 넘지 못한 겁니다. 시장에선 금리 인상 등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된 상황에서 높은 분양가가 발목을 잡았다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. 여기에 재당첨 제한 십 년, 전매 제한 팔 년, 실거주 조건 이 년 등 여러 규제도 위축 요인으로 작용했다는 의견입니다. 하지만 분양업체는 요즘 같은 불경기에 나름 선방했다는 평가입니다.
저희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오랜만에 서울에서 선보이는 대규모 단지로 지하철 오 호선, 구 호선 더블 역세권 입지에 송파 생활권을 누릴 수 있어 편리한 주거 환경을 갖췄습니다. 또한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 위례초, 둔채, 둔촌초가 있고 인근에 동북중, 동북고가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.
분양가가 기대치를 웃돌았다는 반응도 나왔지만 가격 경쟁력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게 분양업계 설명입니다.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한 결과 인근 헬리오시티와 고덕 그라시움보다 저렴하게 가격이 책정됐다는 겁니다. 현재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분양가는 최대 십삼억 원 수준입니다. 교통과 교육, 환경뿐 아니라 대규모 편의시설도 가격 경쟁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.
올림픽파크 포레온만의 대규모 특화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대형 수영장, 스카이 라운지, 스카이 게스트룸, 스카이 힐링센터 등 올림픽파크 포레온만의 차별화된 시설로 입주민들이 만족할 만큼 상품성을 높였습니다.
아파트 분양시장 최대호로 관심이 쏠린 둔촌주공 재건축. 언론 등 일각에선 흥행에 실패했다는 평가도 나왔지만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생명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.